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230입니다.
230입니다.
네, 어우.
예. <laughs> 오늘 두 번째 먹방이죠.
네, 오늘
제가 그래서 음식을 한번 준비해 왔어요. 자, 저희 랜덤 푸드 박스, 아 뭐야, 푸드 랜덤 박스, 랜덤 박스 푸드.
랜덤 푸드 박스. 아, 랜덤 푸드 박스.
네, 그거 아무튼 오늘 그래서 준비한 음식은 제가 유일하게 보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.
네.
바로 원피스 고무고무노 피스토르.
없죠. 네.
네, 그걸 보다가 거기서 나온 장면을 보고 너무 먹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그리고
막 사과 이런 거 아니죠? 막 이렇게 한방통닭 이렇게 생닭 이렇게 돼 있는 거 알죠?
아니, 한방통닭 거기 나와요, 원피스?
아, 그러니까 치킨 칠면조 이런 거.
아, 그런 거 아니에요. 자, 그럼 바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. Let's go!
Let's go! 하나, 둘, 셋!
아! 아! 아, 이거는 좋죠.
던킨 도나스!
이거는. 네.
이야, 이 사람이.
이 뒤에 누워있는 거 이것도 도너츠인가요?
도나스예요, 다 도나스. 예.
혼자서 먹는 도너츠, 누워서 먹는 도너츠.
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
어우, 금단 대덕.
이거 봐, 이빠.
오, 입이 크다.
이거 한 방에 다 들어가잖아.
오.
이거 보고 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
오. 나오는구나. 나는.
예. 우리가 도나스 먹을 때 반드시 필요한 건 목이 맥히잖아요.
그렇죠, 목이 맥히죠.
그래서 서울우유. <laughs> 근데 잔이 이런 거밖에 없나요?
어쩔 수 없어요.
<laughs> 남의 집에서 찍고 있거든요.
예. 맥주 먹는 것처럼 찍으면 돼요. 잘 먹겠습니다.
이타다키마스.
잘 먹겠습니다.
요거는 도나스가 이름이 뭐냐면은 뭐 초콜릿 슈크림 같은 그런 거 안에 슈크림이 들어있어요.
다 알아요? 아, 이건 그냥 초코예요, 이거는.
그거는 이제 쇼콜라 뭐 이런 거.
쇼콜라 무슨 뜻이죠?
초콜릿이요.
아,
<laughs> 맛있어.
전 이 쇼콜라는 여기 안에 있고, 그 겉에 여러분들 그 크리스피 크림 도넛 아시죠? 그 기본 도넛 보면은 겉에 이렇게 설탕 얇게 돼 있잖아요. 그것처럼 돼 있어요. 이거는 맛있는 거 드세요?
아니, 왜 초콜릿 없는 건 알죠?
<laughs> 맛있는 거예요, 그게.
<laughs> 왜 없는 건 알죠? 요거는 그거예요. 뭐 스트로베리 하트.
아, 스트로베리 하트.
<laughs> 스트로베리 하트 그거는.
어우. 일단 초콜릿 놓칠 수 없죠.
이쪽에 뭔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
나오고 있어? 딸기잼. 딸기잼.
맞아요. 딸기잼이었어요.
딸기잼이죠? 요거는 이제 그거죠? 요거는 스트로베리 도나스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여러분들 보시면 되게 신기한 게 안에 색깔이 빨간색이에요.
네, 여러분 대박 사건.
왜?
이건 아까는 딸기잼이었는데 이건 우유크림이에요.
어?
Strawberry two color 크림 도넛.
이게 <laughs> 아, 오케이.
네, 그렇게 할게요.
요거는 헬로키티 블루베리 도나스. 요 안에 블루베리 이빠이 됐어요.
맛있어요.
요거는 그 해바라기 sunflower예요. 요거는 반려견 여러분들 키우실 때 뭐 목에다 이렇게 걸어주셔도 되고, 패션 아이템으로 해가지고 너클처럼 이렇게 주먹 여기다가 <laughs> 넣어가지고 팔찌처럼 키고 다녀도.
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이런 게 이제 아버님들이나 삼촌들이 이렇게 좋아했을 수도 있어요.
네. 네. 이거 왜 좋아하시죠?
이게 약간 그 남자 몸에 약간
아, 제가 무슨 말 하는 거야 지금.
아,
안은 찰빵, 겉은 도나스, 약간 요런 느낌.
세 개 먹은 것 같은데? 좀 질려요.
<laughs> 이게 단점이 뭐냐면 많이는 못 먹어.
너무 달아가지고.
이거 이름은 쇼콜라 레리코.
네.
요거는 <laughs> 이 쇼콜라 베이스 위에 이제 하얗게 눈이 내린 것처럼 이렇게 겨울왕국을 좀 연상시키기 때문에 쇼콜라 레리코라는 제품 한번 또 먹어볼게요.
아, 근데 너무 세게 씹었다.
본인의 입을 씹으신 건가요 지금? 오늘은 약간 고기가 없으니까 고기가 먹고 싶었나 봐요.
네. 아, 제가요? <laughs> 무슨 소린가 했네. 이건 아마 제가 아는데 이건 이름이 아마 먼치킨이라는 걸 거예요. 먼치킨이라는 종류인데
요건 Too Far Away라는 제품이야.
Too far away.
예. Too Far Away.
저희는 원래 이렇게 막 하면서 먹어요.
나중에 스트리밍을 하겠습니다.
이거는 제가 봤을 때 큰 거를 이제 다 못 먹으니까 사람들이 이게 조그맣게 해갖고 느낄 수 있도록 약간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.
못 먹으니까. 그럼 맛만 봐라.
쇼콜라 그것도 있고요.
그렇죠.
헬로키티랑 했던 거 이런 것도 있고.
도나스를 배 채우려고 먹는 사람이 없잖아요, 우리처럼.
그쵸.
<laughs> 이제 맛만 보라는 거죠. 이제 입이 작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.
그쵸. 그런 느낌으로. 입이 작은 게 아니고 입이 짧은 거죠.
예, 짧은 거.
입이 작아서 얼마 못 먹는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봤네.
그 사슴 뭐 입이 작아서 슬픈 동물이죠.
눈이 커서 슬픈 동물 아니에요?
원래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동물.
<laughs> 그건 기린이죠.
요거는 무슨 크리스피냐? 요거는 밴들밴들 크리스피.
네, 전 이거 먹을게요. 왜냐면 이게 작으니까.
이게 큰데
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맛이에요.
달아요.
네. 자, 오늘은 저희가 던킨 도너스.
네, 던킨 도너스. 맛있게 먹어봤고 다음번에도 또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발렌타인데이 잘 보내시고요. 안녕.
안녕.
저희는 2 0 0이었어요.
302이 0이에요.
안녕.
좀 맞추자 이거. <laughs>